이 친구의 방은 정말 광기 어린, 광기 어린 씹덕후의 방입니다. 정말 신기해요. 심지어 천장에도 붙어 있답니다. 잘 때 떨어지지는 않나 모르겠어요. 정말 대박이죠? 정말 귀신도 안 나올 방입니다.
야, 씨알 굵다. 몇 마리 안 타.
야, 나 이거 누르면은 그 죽음을 먹는 자들 소환될 것 같다.
어.
뭔지 알지? 소환하는 방법.
살아있잖아?
딱 봤어. 먹을 수 있는 애들 먹고 투명한 애들.
아, 향기 난다. 조개 향기. 난 정말 해물 때문에 여름이 좋아.
야, 그리고 씨알 굵다.
여름이래.
오!
왜?
Don't move, don't move!
아,
Don't move!
야!
아, 이래야 저 친구가 편안하게 갈 수 있지.
그러면, 그러면 일단 다 기절시키면 안 돼?
기절만 시킨 거야? 아니야, 근데 그게,
거의 다 기절했어. 근데 저 친구가
응.
근데 이게 기절한 애보다 팔을 떠는 애가 더 맛있어.
움직여가지고. 뭔 소리라는 거야, 너.
너 진짜 변태 같다. 너 얼굴 드러내도 되니?
아니, 안 되지. <laughs> 이걸 찍어, 이걸.
음, 음, 야미.
오도독 소리 봐.
이렇게 먹다가 가끔 간장이 질리면 초장을 찍어서 먹어주면 되지.
진짜 새우 근육 맛.
그럼 살결을 느낄 수 있어. 건강한 새우, 진짜 나 스테비아 새우인 줄 알았어.
스테비아 새우.
미쳤다.
짜잔.
얘도 흰자리야?
어, 살아있는 건 전부 흰다리라니까. 자연산 대하는 죽어서 와. 왜냐면 배에서 식- 배에서 죽어서 오거든.
얘 안주가 좋아서 그런지 술이 안 취한다.
얼마나 먹었다고?
아, 하긴. 음, 짠.
짤도 안 먹어, 저 새끼는. 음.
아.
나 아직 안 봤는데 누구야? 수연이야?
어?
수연.
야, 너 진짜 대단하다. 비밀사이 보고 김수현이 메인곡일 수 있다는 생각을 진짜 한 거야? 당연하지. 김수현 메인곡 맞잖아. 주선이잖아. 아, 주선이야? 아, 주선이도 됐어? 응. 응, 그래. 아니, 그게 맞아. 그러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아노나치.
아.
엘피판 많아요, 여러분.
음. 얘네를 다시 섞자. 일단은 캐릭터 카드를 자- 섞고 두 장.
핸드폰에 검색해야 되는 카드가 되잖아.
미친.
야, 너 해. 모르는 사람 안 돼.
동현이 개웃겨.
우진이죠, 우진이. 우진이 내놔.
기다려봐. 아이고.
우진이 내가 싹 굴려줄게. 우진이 내가 노예로 만들어줄게. 빨리 줘.
아방이 좋아. 그게 이게 좋아. 뭐가 좋아 좋아?
아니, 그냥 우진이면 돼. 우진이 내가 발밑을 여덟 번 기게 할 수 있어, 꿀벌처럼.
음. Making 비엘 존나 비엘.
그러니까 기본 노트 같은 거. 그러니까 나는 갤노트로 그나마.